세상에 어쩌면 자기 몸이 부서지는 줄도 모르고 일을 했디요.
그래도 그 대가를 하루도 없고, 예.
그러게요.
제가 직장 생활을 하거든요.
예.
저는 오래 가나 구설수를 따라요. 요번에도 또 구설수를 하고 사장 때문에 말이 너무 기분 나쁘게 말을 해가지고 제가 갑자기 그만뒀거든요. 또 먹고 살라 하면은 또 직장을 구해야 되니까 직장 운을 좀 보려고 해.
직장운이 있고요. 그리고 본인이 대인관계를 처리하면서 본인이 참을 수 있는 거는 참으셔야 되는데 그거 아닌 거를 그 꼴을 못 보니까 자꾸 왜 따지세요?
네. 내가 진짜 그거를 제가 알거든요. 내가 고치려고 애를 쓰는데도
상대방이 잘못했잖아요. 그러면 아 그냥 지켜봐도 되니 가서 꼭 따져.
뭐 그 성격 때문에 미치겠습니다.
그러니까 제가 얘기하잖아요.
네.
본인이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계속 도돌이표가 됩니다.
네. 어?
그러니까 꼭 조심하세요.
네네. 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 연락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들어가세요.